몽글몽글 피어오르는 계란찜 생각나시죠? 오늘은 계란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계란 3개, 물 반 컵, 소금 한 꼬집, 그리고 선택 재료로 쪽파, 당근, 새우젓, 참기름 준비해주세요. 새우젓 한 작은술 넣으면 감칠맛이 확 살아납니다. 물에 계란을 넣고 곱게 풀어주세요. 여기에 물, 소금, 새우젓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부드러운 식감을 원한다면 반드시 체에 한번 걸러주세요. 이 과정이 식당 계란찜의 비결이에요. 간단 계란찜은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계란풀은 물을 붓고 랩을 씌운 뒤 젓가락으로 두세 군데 구멍을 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3분 돌리면 몽글몽글한 계란찜 완성. 그릇에 육수를 한 컵 넣고 가스불에 끓이세요. 육수가 끓을 때 계란을 넣고 숟가락으로 저으면서 익힙니다. 몽글몽글 계란이 익으면 뚜껑을 닫고 수증기로 익히면 훨씬 부드럽습니다. 완성된 계란찜 위에 파 송송, 참기름 몇 방울 톡. 원한다면 간장 한 스푼을 둘러 감칠맛을 더해보세요. 전자레인지로도 부드럽고 촉촉한 계란찜. 간단하지만 따뜻한 집밥 한 그릇이 가족의 행복을 선물합니다.